안녕하세요. 설명이 짱이에요. 약짱티비입니다. 중년 이후의 남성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상식이 있는데요. 바로 전립선암입니다. 증상이 전립선 비대증과 비슷하기 때문에 놓치기가 쉬운데요. 빨리 발견하면 쉽게 치료가 가능하고 수술만으로도 완치율이 매우 높습니다. 약짱티비에서는 전립선암의 조기 발견부터 치료 방법까지 한눈에 알기 쉽도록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의 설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립선암이란, 전립선암의 증상, 전립선암 골든타임, 검사 종류 설명, 전립선암 치료법, 전립선암 보완식품입니다. 참고로 영상 아래에서 더보기를 누르시거나 댓글을 누르시면은 원하는 항목으로 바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립선암이란 전립선에 생긴 암인데요. 다행스럽게도 다른 암에 비해서 아주 서서히 자라고 환자분의 생존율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국가암센터 오 년 생존율 자료를 보면은 전립선암은 구십사 점 일 퍼센트가 오 년 이상 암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생존을 하고 계시는 매우 생존율이 높은 암이고요. 초기에 발견하면은 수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전립선암의 증상은 전립선 비대증과 거의 같은 증상인데요. 잔뇨감, 빈뇨, 절단뇨, 절박뇨, 약한 요류, 소변 주저, 야간뇨, 전립선이 커지는 전립선 비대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누구나 다 이런 증상이 생기는 게 아닌가, 그렇게 해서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시는 경향이 많은데요. 어, 전립선 비대증과 그 전립선 암이 다른 요 주요 세 가지 증상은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혈정 혈뇨, 정액에 혈액이 있거나 소변에 혈액이 나왔다면은 혹시 암이 아닌가 하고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실 필요가 있고요. 피에스에이 혈액검사에서 전립선 수치거든요. 전립선 수치가 높다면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병원에서 드시고 계시는데 전립선 비대증 수치가 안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더 올라가거나 그런 경우에는 혹시 전립선 비대증이 아니고 전립선 암이 아닌가 하고서 좀 더 검사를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증, 이 전립선암이 주위의 뼈로 전이가 되면은 골반이나 허리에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전립선 비대증 증상이 좀 있었는데 이 골반이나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혹시나 전립선암이 뼈로 이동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혈정, 혈뇨, 전립선 수치, 허리의 통증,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전립선암 골든타임. 전립선암은 다른 암과 다르게 유독 나이에 따라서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전립선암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오십 세 이상부터 주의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십 세 이상부터는 이제는 전립선암을 발견할 골든타임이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전립선암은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가 있죠. 일 기, 이 기에서 발견만 해주면은 쉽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증상은 전립선 비대증 증상이 비교적 갑자기 나타났다면, 왜냐하면은 전립선이 비대되는 속도가, 정상적인 전립선 비대는 아주 오랜 기간에 걸쳐서 서서히 비대가 되지만 전립선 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자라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전립선 비대증 증상이 나타났다면, 더 나타나는 증상 속도가, 속도가 빠르다면 혹시 암이 아닌가. 그리고 정액에 혈액이 나오, 혈액이 나오거나 소변에 혈액이 나왔다면은, 아, 요때가, 요때 발견해 주시면, 빨리 발견해 주시면 골든타임입니다. 전립선 수치가 혈액 검사를 했는데 수치가 이 점 오에서 사 정도 나오셨다. 그렇다면은 암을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요때 발견하시면은 골든타임입니다. 글리슨 점수라고 조직 검사를 했습니다. 전립선 암 검사를 해서 조직 검사를 했는데 이 조직 검사 결과가 육 이하로 나왔다면 괜찮습니다. 아주 쉽게, 어, 쉬운 상태에서 발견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검사 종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검사 종류는 기본적으로, 어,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는 건강검진, 우리가 맨날 하는 건강검진에서 피검사를 하잖아요. 피검사를 하면은 전립선 특이, 특이 항원이라고 해서 전립선 수치를 보는데 일 미만이시면은 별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 년마다 다시 한번 정기 건강검진을 하면서 보는 거고요. 일에서 삼 정도 나오시면은, 어, 전립선 비대가 좀 있으신데, 음, 다시 한번, 어, 이 년마다 계속 지켜보면서 수치가 높아지면은 추가적인 검사를 병원에서 하자고 합니다. 그럼 병원에서 검사를 하자고 할 때 검사를 하시면 되는데, 직장수지 검사, 경직장 초음파 검사라는 것을 보통 합니다. 직장수지 검사는 항문에 손가락을 넣어서 의사가, 의사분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립선의 결절이 만져집니다. 전립선이 작지가 않고 뭔가 울퉁불퉁하게 이상하게 생겼다 하면은 암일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초음파 검사를 해서 전립선의 부피 그리고 전립선의 구조를 초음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이상하게 생겼다면 암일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암일 수가 있다면은 조직 검사를 하는 거죠. 전립선 조직 검사를 해서 어, 그 결과가 글리슨 점수라는 것으로 나옵니다. 글리슨 점수가 육 점이면은 어, 암인 거고요. 칠 점, 팔 점이면은 조금, 조금, 음, 안 좋은 암인 거고요. 구 점, 십 점이면은 매우 안 좋은, 어, 전립선 암으로 진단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립선 암으로, 조직검사에서 전립선 암으로 진단이 되시거든요. 이렇게 진단이 되셨으면은 이 전립선 암이 구체적으로 얼마나 퍼져 있는지, 얼마나 큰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립선 엠알아이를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뼈 스캔을 해서 뼈에 전립선암이 퍼졌는지 안 퍼졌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전립선 안에만 있는지, 전립선 암이 이 전립선의 피막, 그 벽을 침범을 했는지, 그 바깥에 정낭까지 침범을 했는지, 그 주위에 림프절까지 전이가 됐는지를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서 치료 단계에 들어가는데요. 전립선의 치료 방법은 수술, 근치적 전립선 절제술, 방사선 치료, 약물 치료, 약물 치료에는 호르몬 약물 치료, 항암제 치료가 있습니다. 일단은 어, 전립선암이 비교적 초기에 발견이 되고 전립선에만 암이 있다고 하면은 간단하게 수술로서 치료가 가능한데요. 수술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개복에 의한 배를, 배를 열어서 하는 개복 수술법, 로봇에 의해서, 로봇에 의해서 복강경 수술법. 어, 개복 수술이 좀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장점이 있고, 로봇 수술은 좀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뭐 약 천만 원 정도 한다라고 하고요. 그런데 로봇 수술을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복강경을 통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절개창, 자르는 면적이 아주 작고 수술 후에 회복이 쉽고 빠르게 회복이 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수술 후에 어, 암이 남아있지 않도록 로보트가 그 그거를 좀 확대를 해서, 환부를 확대를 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정교하게 수술이 가능하다라고 하고요. 다른 부위에 손상이 없게끔 수술을 하다 보면 다른 부분까지 이렇게 좀 건드릴 수가 있는데, 가장 어, 정교하게 다른 부위에 손상이 없이 수술이 가능하, 가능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나타나게 되는 요실금, 발기부전 이런 부작용을 개복수술에 비해서 많이 줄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발기부전이나 요실금의 부작용이 최소화되는 수술법이라고 이렇게 어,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그 방사선 치료를 또 할 수가 있는데, 방사선 치료보다는 수술이, 수술이 더 그 치료 결과가 더 좋거든요. 그러나 어, 나이가 있거나 아니면은 어, 어떤 경우 좀 많이 퍼져 가지고 어, 수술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를 하고요. 수술을 잘 했어도 재발이 안 되게 또 방사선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전립선암이 좀 이렇게 전립선보다 좀 더 퍼져 있다, 약간 더 다른 곳으로 침범을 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하는데요. 어, 호르몬 치료와 항암제 치료가 있습니다. 어, 내장이나 뼈로 전이가 된 경우에 그런 경우를 전이 전립선암이라고 하고요. 호르몬 치료를 하는데, 어, 전립선암은 그 남성 호르몬 수용체에 의존하는 종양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이 있어야지 암이 잘 자라는 암이 전립선암입니다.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을 없애는 약물을 씁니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남성 호르몬을 줄이는 약물을 쓰면은 암세포가 확 줄어들고 전립선 수치가 확 낮아집니다. 그래서 암을 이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주사제와 매일 먹는 약이 있습니다. 주사제 같은 경우에는 한 달마다, 두 달마다, 뭐 세 달, 어, 여섯 달마다 이렇게 어, 병원에서 주사를 맞고요. 그거에 플러스로 매일 먹는 약을 처방받아서 약국에서 조제받아 가지고 하루 한 번이나 어, 사람에 따라서 하루 세 번씩 복용을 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한 삼 년 이상 장기적으로 암이 줄어들면서 어, 뭐 암에 의한 통증도 줄어들고 상태가 아주 좋게, 좋게 되면서 암 관리가 잘 되는 비교적 어, 괜찮은 약인데, 어, 항암제에 비해서 부작용은 적지만 그래도 이 남성 호르몬을 줄이기 때문에 에, 그거에 대한 어, 부작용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피로감, 남성 호르몬이 줄어서 피로감, 그리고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골다공증, 골감소증 위험이 증가하고요.
또 여성의 갱년기 증상 같은 부작용이 좀 나타나기도 합니다. 얼굴이 화끈거리는 안면 홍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우울증 같은 기분 변화, 이런 것들이 약물 부작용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성기능 저하가 조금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남성 호르몬을 없애버렸기 때문에 성기능이 감소하고요. 또 여성형 유방이 부작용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성기능이 감소했기 때문에 그 성기능 개선제, 뭐 비아그라 팔십팔, 시알리스, 자이데나, 구구 이런 약들을 같이 복용하셔도 되긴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그리고 남성 호르몬을 없애버렸더니 살이 찌고 배가 나오고 이런 대사질환, 심혈관 질환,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어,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암이 어, 컨트롤이 되기 때문에 음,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약물을 치료를 하고요. 어, 이렇게 약물을 잘 쓰다 보면은 처음에 한 삼 년 정도는 좀 이렇게 암이 어, 줄어들면서 관리가 잘 되는데, 혹시나 이제 거기에 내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서 어, 호르몬 약물의 약발이 떨어져서 어, 전립선 수치가 상승하는 경우에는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이라고 합니다. 아, 이때는 기존의 약물의 약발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차적인 약물을 쓰게 되는데요. 이 차 호르몬 치료나 아니면은 항암제 치료가 바로 이 차 약물로서 쓰입니다. 이 차 호르몬 약물은 그 남성 호르몬이 그 암세포 스스로 남성, 남성 호르몬을 없애버렸더니 암세포가 자기 스스로 남성 호르몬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은 어, 암세포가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그게 작용을 못하게 이 차적으로 막아주는 약이 어, 이 차 호르몬 약물인데, 어, 항암제냐 이 차 호르몬제냐, 항암제는 부작용이 조금 더 있으니까 어, 이 차 호르몬제로 조금 더 비싸지만 어, 어, 좀 더 부작용이 적은 약물을 선호하시거나 아니면은 몸이 약하신 분들한테는 이 차 호르몬 약물을 치료를 하고요. 어, 그게 아니고 보통 분들은 항암제를 이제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항암제를 선택을 하면은 어, 전립선암이 많이 줄어드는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이 항암제의 부작용은 머리가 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 머리가 좀 빠지고 백혈구 수가 감소해서 감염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항암제 주사를 맞고서 한 이 주에서 삼 주 동안은 어, 좀 외부의 그 균들 어, 많이 돌아다니시면은 감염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어, 감염이 안 되게끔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어, 중요합니다.
어, 그런데 그 처음부터 이 이 차 호르몬제나 아, 항암제를 어, 초반부터, 초반부터 사용을 하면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글리슨 점수, 조직검사 수치가 팔 이상이거나 아니면 뼈로 전이가 돼 있으시거나 내장으로 전이가 돼 있으시거나 이런 것들 중에 두 가지 이상이시면은 처음부터 어, 이 차 호르몬 치료나 항암제 치료를 바로 하시면은 그 안 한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생존 기간이 한 십칠 개월 정도 더 평균적으로 연장시켜주는 어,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어, 약을 좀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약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려면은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서 약값이 상당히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어, 그 다음에 그 이 이 차 호르몬이나 항암제로도 어, 암이 관리가 안 돼서 암이 계속 퍼져나가는 경우에는 어, 이 차 항암제라고 있습니다. 일 차 항암제, 이 차 항암제. 이 차 항암제로 바꿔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이 차 항암제로도 안 되는 경우에는 어, 말기 암 환자의 경우에는 어, 면역 항암제, 새로운 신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면역 항암제를 어, 임상실험에 참여를 함으로써 어, 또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대학병원에서 이렇게 문의를 하면서 대학병원에서 어, 알아서 어, 상담을 해 주실 거고요. 어, 그 외에 그 전립선암의 보조식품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병원에서 어, 약물 치료를 어, 잘 하는데 내가 식품으로서 어떤 어, 전립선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품이 무엇이 있는가라고 한번 찾아보면, 물론 식품이 전립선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해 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라면 하면서 드실 수 있는 게 가장 첫 번째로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토마토 성분의 라이코펜이 전립선암 세포를 성장을 억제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비교적 많이 있기 때문에 토마토를 많이 드시는 게 좋고, 토마토를 드시기 어려운 경우에는 어, 토마토 추출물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라이코펜 추출물들을 어, 구입해서 드시는 것도 좋고요. 콩, 두유, 두부처럼 이 콩으로 된 음식이나 음료를 드셔도 좋습니다. 콩에 들어가 있는 이소플라본인 어, 제니스테인 성분이 전립선암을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고요. 녹차도 좋다고 합니다. 녹차의 카테킨이 암 성장을 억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녹차도 좀 드시고요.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이런 어, 십자화 그 식물들이 어, 뭐 indole 쓰리 carbinol, 어, 디아이엠, 아이티씨 이런 성분들이 암세포에 또 도움, 그러니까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가 있고요.
셀레늄과 아연도 전립선에 원래 도움이 되는 미네랄이거든요. 셀레늄과 아연을 너무 과량하지 말고 그냥 적정 섭취량으로 일반적인 하루 권장 섭취량 정도를 부족하지 않게 드시는 것도 전립선 관리에 좋다라고 하고요. 어, 호르몬 치료 약물을 그 호르몬 치료를 하시는 경우에는 뼈가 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비타민 디, 칼슘 이런 것들을 보충해 주시면은 어, 뼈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전립선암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은 쉽고 단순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생략된 내용이 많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참고로만 봐주시고요. 개인별로 그, 그 개인별로 암이 다르기 때문에 암의 진행 사항 및 치료 방법은 대형 병원의 비뇨의학과 전문의와 상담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